자, 장시호하고 한동훈하고 사이가 틀어졌나요? 장시호가 한동훈을 공격하고 나섰네요. 보니까 협박이라면 협박이고 소환이라면 소환인데 참 기괴한 일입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이 한동훈 측에서 소송에서 져요. 계속해서 테블릿 pc 관련 소송에서 집니다. 지금 쳐서 최근에 고등법원에서 최서원에게 돌려줘라. 최순실에게 테블릿 피씨를 돌려줘라. 너희가 이거 최순실 거라고 주장했으니까 검찰 측에서 돌려주라고 했어요. 근데 기괴한 일은 한동훈은 못 돌려주겠다는 거예요. 못 돌려주겠다라고 하면서 대법원에 상고했어요. 주장은 지들이 법원에서 이거 최서원 거다라고 주장을 계속 줄곧, 줄기, 줄곧 해왔잖아요. 근데 못 돌려주겠다는 겁니다. 못 돌려주겠다는 사유가 부인했다는 거야. 최서원이 예, 이건 이거 이제 내 것이 아니다라고 <laughs> 재판장에서 부정했다는 거예요. 근데 판결은 어떻게 났습니까? 이건 최서원 거 맞다라고 해서 다 유죄 판결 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돌려주는 게 맞는 거죠. 이상한 논리를 갖고 있는 거예요, 한동훈도. 에, 그런 와중에 장시호가 이제 한동훈과 결별을 하려고 하는지 지금 음, 어떤 폭로를 하려고 하는 것인지 협박을 하고 나섭니다. 한동훈 장관을 협박하는 거예요. 어, 그런 걸로 이제 보이는데 에, 미디어워치의 장, 그, 우리 변희재 대표가 거기에 대해서 어, 한번 얘기를 하네요.
또 오전에 날뛰어가지고 핵심은 뭐냐? 태블릿 전달자, 건네준 자, 조사자, 찍힌 자 답은 나만 갖고 있다. 한마디로 내가 불면 너희 다 죽어.
음, 협박하는 거죠, 저게.
조심해라. 협박을 한단 말입니다. 근데 이 내용이 실제로 뭐냐?
테블릿 피씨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얘기죠.
항소심에 꼭 나오셔서 천 가지 질문해 주시길. 이거 이거 한동훈한테 하는 얘기 아니에요 이거? 왜? 한동훈이가 항소하면서 장시호를 증인 신청했거든요. 그러면
자, 여기에 또 보면 I have ace, ace 카드가 에이스 카드를 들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장시호가 하는 거야. 나는 에이스 카드 들고 있어. 이렇게 협박하는 겁니다. 항소심에 꼭 나오셔서 천 가지 질문에 질문해 주시기를 완전히 기대하겠습니다. 실망시키지 마세요. 그런 얘기죠.
그러면은 법무부를 대변하는 변호사들이 나와서 질의를 할 텐데 장시호는 너 한동훈 네가 나와.
네가 나와 그런 뜻으로 보여요.
네가 나와서 나한테 질문해.
보니까.
야, 한동훈이 이거 겁나가지고 지금 잠 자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이것도 무엇보다 잘못 낀 단추는 예쁘게 채워야 한다. 이건 뭡니까? 한동훈 네가 지금 나랑 같이 이 장시호 이게 조작시켜가지고 지금 첫 단추 잘못 끼워져가지고 지금 이 꼴 나지 않았냐? 예쁘게 다시 채워주겠다. 어? 네가 나를 지금 재판장에 불러내? 그래 내가 그러면 바로 잡아주겠다. 지금 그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놓고 삭제시켜버렸어. 봉지욱 기자님 왜 제 삶에 어느 날 나타나셔서 제가 무슨 말씀을 보고 들은 것처럼 그날은 봉지욱 기자님의 제 지인들도 있었기에 개인적인 사생활 이야기를 주고받았을 뿐 따님 치킨 시켜주는 다정한 아버지의 모습에 특검이나 검찰에 대해 인터뷰하는 자리는 분명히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한마디로 봉지욱한테 특검에 수사돼서 얘기한 적 없다 그러는데 그럼 봉지욱이가 거짓말을 했단 말인가요? 봉지욱이가 미쳤다고 페이스북에 장시호한테 태블릿 얘기 들었다. 봉지욱이 거짓말을 하고 봉지욱이가 시간이 남아 돌아가지고 장시호 친구들하고 농담 떠먹게 하는 자리에 멍하니 있다 와서 빼비 올렸겠어요? 다 떠, 떠벌렸겠지. 지금, 지금도 떠벌리고 있잖아. 지금도 떠벌리고 있는데 안 떠벌렸겠어, 얘가? 어, 얘가? 안 떠벌렸겠어? 또 한 가지, 칠 년 전으로 흘러 흘러 누구보다 제가 나만이 제일 잘 알고 있어. 야, 정상적이면은 네가 어떻게 태블릿을 잘 알고 있냐? 너는 비번도 몰라서 못 열어봤다며. 네가 제일 잘 알고 있어 태블릿을? 그럼 네가 조작에 참여했으니까 그런 거지. 너하고 한동훈이가 발표한 대로면은 너는 그 태블릿에서 아는 게 하나도 없어야지 정상이야. 넌 열어본 적도 없다며. 뭔지도 모른다며. 근데 네가 제일 잘한대. 이거 봐. 전달자, 받아서 건네준 자, 조사자, 켜진 자, 찍힌 자, 네가 다 한다고. 그 모른다면 키 나만이 오로지. 네가 조작에 한동훈과 같이 있었으니까 저걸 알, 저걸 네가 어떻게 하냐? 네가 어떻게 알아? 찍힌 자, <clears throat> 그 사진 찍힌 놈, 네가 걔를 어떻게 하냐? 네가 너 수사하는 애가 한동훈밖에 더 있냐? 너 껌 애들하고 뭐 얼마나 뭐 어울렸길래. 켜진 자, 야, 네가 태블릿 킨 놈은 어떻게 하냐? 네가 임마 태블릿을 같이 켜서 같이 조작했으니까 아는 거지. 네가 킨 놈은 어떻게 알아? 건네준 자, 받아서 건네준 자, 어, 이거 누구냐 이거? 이거 한동훈이지? 그리고 조사자, 네가 공범이니까 이걸 알고 있지. 네가 원래 네 말 들으면 넌 여기서 아는 게 하나도 없어야지.
자, 이 내용은 봐서는 거의 뭐 협박 수준이잖아요. 보니까 나는 모든 걸 다 알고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장시호가 지금 열받은 거예요. 어, 고등법원 판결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장시호가 다 조작한 걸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나온다고 그럽니다. 어, 변희재 주장에 의하면 그래요. 어, 변희재 씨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요 테블릿 피씨를 추적해서 추적하고 있는데, 네, 그래요. 보니까 자, 봉지욱 기자 관련해서는 이게 이제 예, 봉지욱 기자가 만났다는 거예요. 이 장시호를 만났다는 겁니다. 최근에 만났는데 그 이후에 뉴스타파를 압수수색하고 검찰에서 그러잖아요. 압수수색하고 어, 봉지욱 기자 개인 자택도 압수수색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변희재 주장도 그, 그거, 그건데 뭔가 이제 봉지욱 기자가 또 페이스북에 글을 썼어요. 장시호 만나서 의미심장한 뭐 대화를 나누었다. 뭐 어떤 유의미한 대화를 나눈 것처럼 뭔가 있는 것처럼 얘기를 했었어요. 어, 뉴, 그 페이스북에 글을 남겼단 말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만나서 무슨 녹취록을 가지고 있다. 아, 그냥 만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통상 뭐 장시호하고 봉지욱 기자하고 만날 일이 없잖아요. 어, 어떤 사건 관련한 취재 외에는 없잖아요. 보면. 그래서 봉지욱 기자가 어떤 그 장시호한테 무슨 얘기를 들었다. 아, 어, 테블릿 피씨 조작과 관련된 어떤 얘기를 중요한 단서를 어, 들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그 뒤로 길길이 날뛰면서 이제 압수수색을 하고 있는 것이다. 아, 그런 주장을 변희재 씨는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상당히 합리적이죠. 그 얘기가. 단순히 뭐 옛날에 커피를 누가 타줬냐 마냐, 마냐 그거 가지고 이제 압수수색을 에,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커피 누가 타줬냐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사건의 실체는 봐준 건 사실이잖아요. 어, 하여튼 간에 봐줬든 뭐 했든 간에 에, 조우영이가 처벌 안 받은 건 사실이잖아요. 처벌 안 받고 불법 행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처벌 안 받은 건 사실이니까 봐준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건 사실인데 뭐 커피를 누가 타줬느냐 가지고 그렇게 뉴스타파 전체를 압수수색하고 어, 언론사 하나를 죽이려고 하고 봉지욱 기자 자택까지 압수수색하지는 않는단 말입니다. 어떤 이 녹취 파일, 예, 봉지욱 기자와 장시호가 만났던, 만났던 녹취 파일을 찾으려고 어, 뒤지려고 그러고 있지 않나 하는, 하는 것이 이제 변희재 씨의 생각인데 상당히 설득력 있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보니까 아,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장시호가 반란을 일으킨 것 같다. 그 얘기입니다. 참 재밌어요. 재밌게 흘러가고 있습니다.